현재 중요한 부분은요, 이러한 위험한 움직임이 나오고 도지 캔들의 형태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아직 일봉 1시간 반 정도 마감이 남아있지만 도지 캔들의 형태가 나온다라는 건 결국에 도지 캔들은 제가 추세 전환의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상승이 이어져 오다가 이러한 캔들이 나온다라는 건 결국 매수와 매도의 힘이 싸워서 이제 매수의 매도의 힘이 비슷해지는 흔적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분명 이런 상승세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힘이 비슷해진다라는 건 지금 결국에는 어떤 양봉이 아니라 지금 약음봉의 형태로 나오고 있습니다. 즉 매도의 힘이 약 강하다는 상태고 일단 지금 이러한 부분이 나온다라는 건 결국에 이제 매수의 힘이 꺾이고 매도의 힘이 강해지는 부분에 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세 전환 캔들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결국에는 지금 위험한 움직임 플러스 이러한 캔들이 나온다라는 건 저는 강력한 하락의 시그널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일봉 도지 캔들 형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고 추가적으로 어제 방금 말씀드린 위험한 움직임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제 제가 저녁 영상에서 리플 방금 나온 움직임 큰 하락 예고를 한다라고 영상을 찍어 올려드렸었는데요. 그 움직임 짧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분석 추가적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어제 나온 움직임이 어떤 움직임이었냐면요. 일단 제가 여기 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헤드앤숄더에 대한 힙소가 한번 나오고 다시 내려오는 그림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해당 구간에서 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헤드앤숄더의 힙소뿐만이 아니라 이 채널에 대한 돌파 힙소도 나왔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의 힙소가 동시에 나왔기 때문에 강력한 하락 시그널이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큰 하락 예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건데요. 큰 하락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 일단 제가 중요 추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해당 추세에 결국에 넘지 못하면 0.4달러 다음 추세까지 빠지는 경향이 있다. 그렇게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해당 추세에서 지금 5번의 저항이 나오고 또 한 번 더 힙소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추세 자체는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 결국 이 추세 안착만 한다라고 해도 추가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하락 시그널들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추세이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흔들기가 많이 나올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근데 제 관점은 이미 채널에 대한 돌파 이후에 다시 들어오는 그림은 채널 하단부를 깨는 하락 패턴, 저는 이미 하방으로 깨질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떤 찐반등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계속 힙소의 관점으로 계속 지금 바라보고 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계속 힙소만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를 드린 게 비트가 급등을 했고 리플의 호재로 인해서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추세, 어떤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추세 전환이 안 일어나고 있다라는 건 돌파를 못한다라는 건 분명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계속 강조를 드렸는데요. 지금 그 구간에서 돌파가 나오는 게 아니라 계속 상승 올려놓고 누름, 올려놓고 누르기, 계속 이러한 상승 힙소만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상승 속임수.
여기에 네, 저는 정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력한 하락을 만들기 위한 매수 꼬시기다 라는 부분, 네, 매번 좀 강조를 드리지만 한 번 더 좀 어제 움직임을 통해서 한 번 더 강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저런 움직임이 헤드앤숄더 하락 패턴에 대한 움직임이 해당 구간에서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도 헤드앤숄더에 대한 패턴 그려가다가 이때 호재 띄우고 바로 FTX 네, 파산 나오면서 비트와 동반 하락, 그러면서 이렇게 밑으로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거의 네, 한 40% 네, 굉장히 좀 큰 하락이 나왔었는데요. 일단 다시 좀 가보게 되면, 그래서 어제 나온 4시간봉에서 힙소가 두 가지가 동시에 겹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네, 지금 헤드앤숄더에 대한 힙소도 있고 이 채널 하단부에 대한 돌파를 만들어주는 또 움직임 보여주다가 누르는 그림, 지금 이 부분이 계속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네, 굉장히 위험한 신호다. 굉장히 큰 하락을 만들기 위해서 매수 꼬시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때는 호재로 올려놓고 또 계속 눌렀죠. 네, 굉장히 지금 중요한 부분입니다. 지금 그래서 좀 말씀을 드릴 건 헤드앤숄더 넥라인 부분까지 네, 결국에 힙소 주고 헤드앤숄더 네, 그대로 이어지면서 넥라인 부분까지 왔습니다. 넥라인에서 지금 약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저는 다시 넥라인으로 빠지면서 이 헤드앤숄더가 네, 이어질 것으로 지금 보고 있고, 이 헤드앤숄더의 크기만큼 0.5달러까지 빠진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헤드앤숄더 머리 크기만큼 빠진다라고 말씀, 8%. 네, 헤드앤숄더 이탈이 나오면 해당 구간보다 8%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0.5달러. 네, 0.5달러는 이미 지지를 많이 받았던 구간이죠. 해당 구간까지 빠진다. 그리고 이 삼각수렴에 대한 하락 패턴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이 삼각수렴의 하락 패턴도 결국에는 0.5달러라는 가격대를 네, 가리키고 있다는, 해당 추세에서 꺼도 0.49 후반에서 0.5를 가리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강력하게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 0.5 그리고 0.4까지 가는 하락이 추가적으로 계속 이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해당 추세 넘어서지 못했다는 건 다음 추세까지 빠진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다음 추세가 0.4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요. 일단 일봉상에서 제가 강조를 드렸던 건 MACD인데요. 삼각수렴에 대한 돌파 이후에 다시 들어오는 그림, 그리고 하락 패턴으로 이어지고 MACD가 반등이 나오는데 되돌림 형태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국에 강한 저항에 직면을 했고 이러한 그림은 꺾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즉 이 삼각수렴의 하락 패턴이기 때문에 되돌림이 나온다라는 건 결국에 더 큰 하락을 하기 움직임, 결국에 이 MACD도 깨지려면 더 큰 하락을 만들고 횡보 이후에 올라가는 그림, 그 부분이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게 좀 보고 있고, 다시 어제 네, 1시간봉 잠시 가보게 되면 어제 고점 대비 헤드앤숄더 힙소 나오고 네, 거의 고점 대비로는 4% 정도 하락이 나왔고, 헤드앤숄더가 다시 들어온 이후에는 3% 정도 하락이 나오고 지금 반등이 나오는데요. 중요한 건 지금 반등에 대한 부분이 아니라 헤드앤숄더가 그대로 이어지고 있고 약반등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이제 하락에 대한 부분이 위험한 부분에 있고, 어제 나온 이 하락 분명 지금 크게 하락한 모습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제 나온 움직임 굉장히 위험한 움직임이고 굉장히 큰 하락을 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저는 강력하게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채널 넘지 못한다라는 게 보이고 있고, 저는 이제 비트도 어제 말씀을 드린 bull trap 하락할 것으로 보기 때문에 리플도 이제 동반 하락을 하지 않을까, 저는 강력하게 보고 있습니다. 어제 강력한 하락 시그널이 나왔다라는 부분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